지리산 스토리를 구독하는 구독자분께서 어, 토지를 구해달라고 하여서 건축까지도 알아봐 달라고 해서 지금 어, 지리산 스토리의 지인이 어, 건축을 하게 됐습니다. 아, 요즘 건축비가 많이 상승돼 있고, 아, 인건비도 많이 상승돼 있고, 아, 농지 전용 부담금도 올라가 있고 모든 게 다 올라가 있죠. 건축하기도 이 시골에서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굉장히 집 짓기도 힘들고 까다로운데, 아, 그런 거를 하나씩 하나씩 지금 헤쳐나가면서 아주 이쁜 건축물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집에 어, 각 파이프가 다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경량철골로 짓는 집이기 때문에 파이프가 다 들어와 있고요. 아, 이제 이 파이프들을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 지어야 될 터에는 지금 이렇게 먹줄을 다 튀겨놨습니다. 먹줄을 다 튀겨놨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여기서 맞게, 어, 이제 철 구조물이 집의 형태로, 어, 기둥이죠. 기둥 역할을 하는 철 구조물이 다 쓸 겁니다. 다 쓰게 되면 이제 그 옆부분을 이제 징크 판넬이 붙게 되겠죠. 음. 아, 저는 이제 앙카를 박아서, 박아서, 어, 파이프를 세우고 용접을 하기 때문에 앙카 박을 자리를 지금 드릴로 파고 있습니다. 저쪽에서는 이제 쇠를 재단해서, 어, 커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연못인데요. 물이 아주 맑아졌네요. 계속 물이 나오다 보니까 연못물이 아주 맑아졌습니다. 이제는 이쁘네요. 아, 가을 단풍이 져서 이렇게 이쁜 곳에, 어, 양지 바른 곳에 집에 이제 집이 한 채 또 생기게 생겼습니다. 대충 먹줄을 튀긴, 아, 콘크리트 마당 위에 먹줄을 튀긴 그 자국에, 아, 저렇게 쇠 기둥을 세울 쇠를 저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기둥이 내일쯤 쓸 것 같네요. 오늘은 앙카 작업을 하고 밑에만 먼저 할 것 같습니다.
One, two, three, four, get my shoes and out the door. Five, I'm alive. Six, seven, eight, feeling great. Nine, gonna Shine, life is good. I'm doing fine and gonna do it
여기다 이렇게 앙카를 맞아서 사각틀을 맞춰 놓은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저렇게 잘라서 기둥이 이제 나중에 일로 다 세워질 겁니다. 기둥이 이제 다 세워지고 집의 형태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That turns into a beautiful evening, and together make a beautiful life. And if you wanna see, then come along with me, that's right. And if you want a good tomorrow, it's pretty simple, gotta find a way to follow. And if you do, you have a future real bright. And it's a combination of consistency. Come on and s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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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Come on, come on, come on and sing it. Come on, come on, come on and sing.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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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Come on, come on, come on and sing it. Come on, come on, come on and sing. With another sunrise, it's a brand new day, so gonna make a little list to keep the worries away. I gotta dance just a little bit, move to be free. Keep my head up, don't forget to be me. Like I won a million dollars, like I hit the pay dirt. Gonna smile from ear to ear, the kind that makes your face hurt. And we'll laugh, jump, sing loud, not afraid to shout about being happy, living it out. Take a look and see a beautiful morning that turns into a beautiful evening, and together make a beautiful life. And if you wanna see,
바닥에다 먹줄을 띄워서 그대로 쇠를 저렇게 놓고 용접을 해서 이제 모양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아주 튼튼하게 짜야지만 나중에 어, 튼튼한 집이 되기 때문에 꼼꼼하게 재단을 해서 지금 용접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철 구조물이 하나씩 하나씩 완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아, 아주 집을 짓는데 어, 지붕과 기둥 역할을 할 수 있는 철 구조물들을 지금 재단을 하여 어, 용접을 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만드는 거는 이제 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이 그 지붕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올라가서 지붕이 될 겁니다. 다른 현장에 있다가 오니까 벌써 기둥을 다 세웠네요. 어? 조금 이 기둥 세우는 과정을 찍으려고 서둘러서 왔는데도 벌써 다 세웠네요. 이렇게 이제 기둥이 세워집니다. 기둥이 전체 다 세워지고요. 아, 이제, 이제 테라스 저기 다 올라갈 거예요. 아, 이게 집의 형태죠. 집의 형태에 맞게 기둥을 재단을 해서 정확한 사이즈로 지금 올라가서 수평을 다 맞춰 놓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 저 테라스가 올라와서 집의 형태와 모양이 꾸며지게 되는 겁니다. 아주 근사한 집이 될 겁니다. 요즘은 집을 뭐 천년 만년 살 거 아니면은 제 생각에도 경량철골이 제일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집을 아예 질 때 이렇게 다용도실이나 저쪽은 창고입니다. 창고. 창고나 다용도실을 설계 도면에 다 넣고 합법으로 하시는 걸 저는 권합니다. 나중에 집을 짓고 나서 저런 걸 한이 많이 했을 때는 아, 분명히 단속을 당할 것이고, 불법적인 행위를 했을 때는 무조건 이행명령이 떨어지기 때문에 차후에 더 큰 돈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절대 그런 짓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상적인 건축법에 맞게 정확하게 법의 테두리 안에서 건축행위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금 열심히들 지금 테라스도 마무리 작업 빠찌라는 걸 달고 있습니다. 사각, 사각, 어, 철판을 이음새 부분에 저렇게 다 지져줘야지만 나중에 아주 견고하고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또 그 부분을 락카를 칠해서 녹이 나지 않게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집의 평수는 총 삼십 평가량 되고요. 삼십 평짜리 집을 아주 이쁘게 꾸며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아, 지금 테라스를 완벽하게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빠치를 달아서 아주 견고하고 튼튼하게 지금 만드는 과정을 하고 있고요. 아, 그 부분을 또 녹이 안 나게 페인트 작업도 하고요. 지금 이런 형태의 모양의 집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제 완벽해지고 있죠. 지금 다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용접한 부분에 페인트를 칠해야 어, 녹이 안 나기 때문에 지금 페인트 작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크레인으로 올리는 그 과정은 못 보여드렸지만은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그냥 크레인은 저 철 구조물을 위로 올려주는 역할만 하는 거고, 나머지는 사람이 다 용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열심히 보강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철 구조물이 이제 어떠한 어, 충격과 흔들림에도 문제가 없도록 용접으로 아주 단단히 서로서로 보강대를 대면서 어, 고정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다 지어진 모습만 보여주는 걸로 과정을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리산스토리였습니다.
Way back a year ago.